자, 올림포스 1 2-A 변화를 꺼리는 이유. 자, 우리는 항상 꺼려. To make long-term changes. 자, 장기간에 어떤 변화를 만드는 걸 굉장히 꺼린대. 자, 왜냐면 이 장기간의 변화는 굉장히 불편해. 자, 우리는 본질적으로 어떤 생명체냐면 습관의 생명체야. 즉, 우리는 뭔가 익숙해진다는 거지. 우리는 do things a certain way. 어떤 걸 하는데 특정 방식으로 해. 자, 그리고 우리의 습관은 become integrated into our behavior. 우리의 행동으로 통합이 되게 돼 있어. 만약 너가 have any questions about it, 이거에 대해서 만약에 의심이 있잖아. Transfer your wristwatch. 손목시계를 반대쪽 손에다가 한번 이동시켜봐. 비록 it should not make slightest difference on which hand it is worn. 자, 비록 이것은 만들지 않아. 아주 약간의 차이점도 만들지 않을 거야. 어떤 손에 그것이 놓여져 있는지에 대한 그 약간의 차이를 만들지는 못하거든. 그런데 너는 곧 알게 될 거야. You are very aware of the change. 이 변화를 정말 잘 인지하게 될 거라는 거지. 내가 만약에 왼쪽에 시계를 차다가 오른손으로 바꾸면 처음엔 괜찮아. 잘 몰라. 근데 뭔가 점점 이게 되게 낯설어. 오른쪽에 있는 게 너무 이상하고 내가 오른쪽으로 시계를 보는 것도 이상하고 되게 이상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변화를 인지한다는 것이. 그 변화는 may even feel cumbersome, 성가셔. 그리고 awkward, 어색해. 자, returning the watch to its usual place. 즉, 시계를 다시 원래 장소, 즉 오른손에 끼던 걸 왼쪽으로 돌리는 것은 가져오게 돼. 그 편안함. 뭔가 이제 좀 뭔가 괜찮아. 이런 느낌이 드는 거지. 만약에 feeling of discomfort, 이 불편한 감정이 동반하잖아. So minor an alteration. 자, 그런 아주 약간의 변화를 동반하잖아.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아주 이 사소한 것도 이렇게 큰 변화를 갖고 오는데 how much more so, 얼마나 더 크겠냐. 만약에 significant behavior, 즉 엄청 중요한 행동의 변화가 생긴다면 이게 얼마나 불편하겠느냐지. 그러니까 앞에서 말했듯이 long-term change를 하게 되는 건 너무 우리가 꺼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왜? 너무 불편하니까. 손목시계 바꾸는 것도 이렇게 불편한데 우리 습관이 갑자기 바뀌어 되게 어색하다라는 거지. 자, it is easy to imagine. 자, 상상하는 건 쉬워. 왜 몇몇 사람들이 consider change virtually intolerable. 자, 사실상 변화를 intolerable, 견딜 수 없는 것, 참을 수 없는 것으로 고려하는지를 상상하는 건 너무 당연하다라는 거, 너무 쉽다라는 얘기야.